지난 토요일 코키틀람 버나비에 위치한 코리아 프라자에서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 오유순 한인회 회장의 주최로 오전 10시 반부터 제1회 토끼 한인 태평 기원 정월 대보름 길놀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연호 총영사, 연아 마틴 상원의원, 리차드 스튜어트 코키틀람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이지선 이사의 사회로 오유순 회장의 환영사와 외부 인사의 축하 인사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운의 길놀이 행사는 간단한 기념식과 함께 길놀이를 하면서 각 사업장을 방문해 행운을 비는 전통 행사를 오후 1시까지 벌였으며 한창현 한국전통예술원의 흥겨운 장단과 가락으로 펼쳐졌습니다.
우리 사업체를 다니면서 행운을 빌어드리고 앞으로 1년 동안 정말 활발하게 발전해서 우리 한인사회가 정말 모두 화합해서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는 하자는 의미로 우리 전부 합해서 정말 함께 기원하면은 이 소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오유순 밴쿠버 한인회 회장은 올해 이 작은 행사를 시작으로 앞으로 매년 행사를 개최해 연례 행사를 자리 잡고 한국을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는 행사를 발전시키는 것이 목표이며 한국의 힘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AllTV 뉴스 김민경입니다.